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함께한 시간들이 매일 부족해 오늘도 아쉬워 내 맘 숨겼었죠.
노래 한번!
다현 대리님? 첫날부터 저한테 노래를 시키더라고요.
실장님, 라면 드실래요?
뭔데? 라면을 먹고 있다고?
네, 저희 지금 사원들 다 모여서 먹고 있거든요. 저 인턴 좀 보십시오. 막내 인턴 좀 보십시오. 첫날 출근부터 지금 라면을 먹고 있지 않습니까?
그니까 네가 잘 챙겨.
알겠습니다.
잘 말해놔.
알겠습니다. 창틀 청소는 수세미로. 빨래 빨리빨리. 빨래 빨리빨리.
여기는 그래도 일을 하고 있나 보네.
빨래 빨리빨리. 아까 나보고 일하려 놓고서는 실장님이 주무셔? 실장님이 아까 나보고 일하라고 그랬으면서 실장님이 지금. 아, 말도 마요. 실장님이 아주 은근히 조용하게 계속 은근히 사람 무섭게 해가지고요. 아유, 힘들어요, 조금. 지금 먹을 때예요?
드시라고.
지금 실장님 화나신 거 안 보여요? 지금 처음 출근한 인턴이 라면이나 먹고 있고. 나는 처음 출근할 때 말이에요. 나 때는 말이야. 대리님 눈도 못 마주쳤어요, 나 때는. 그거 혼자 먹지 말고 나도 한 입만 줘봐요. 아, 이 맛이지.